자, 저 앞에 전도서 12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내 결과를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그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
아멘. 자, 우리 저기 나와 계신 분들과 예수님의 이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저 뒤에 분들도 예수님의 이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도 어느 곳이나 아무려고 말을 사랑하고 축복한다는 얘기하면 누가 여러분을 저주하겠습니까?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도 내가 당신 사랑하고 축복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 말이죠, 저주하려고 하는 사람도 말 욕하려고 하는 사람 쑥 들어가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받는 역사가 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전도서 12장 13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살 만큼 살았잖아요.
살만큼 살았잖아요.
다시 한번요. 살 만큼 살았잖아요. 예. 자, 전 전도서 12장 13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살 만큼 살았잖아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서울역에 오신 분들 대체적으로 보니까 물론 여기는 뭐 이렇게 젊은 분들도 있습니다. 가끔가다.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말이죠, 쉽게 해서 살 만큼 사신 분들이에요. 그렇죠? 다 보면 60, 70, 80 이렇게 되신 분이에요. 옛날 같았으면 말이죠, 벌써 60 넘어가지고 멀리 갔던 분들이에요. 요새는 말이에요, 의심이 좋아지고 잘 먹고 잘 사는 시대가 돼서 60일 나이도 아니에요. 뭐 80이라 돼야 뭐 연세가 좀 드셨나 이런 판입니다. 어떻든 간에 여기 서울역에 오신 분들 보면 다 60, 70, 80이에요. 이 흔한 말로 말이죠, 살 만큼 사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어떻든 간에 60, 70, 80 이제 살 만큼 살았어요. 내일 말이죠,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오라고 뭐 전혀 뭐 어색하지 않는 나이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렇게 60, 70, 80 살 만큼 산 나이인데 그렇다고 한다면 뭘 아직도 이렇게 욕심을 내고 말이죠. 자기만 생각하고 말이죠. 세상 풍조를 쫓아갖고 말이죠. 술 먹고 악하게 그렇게 살아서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 과거를 어떻게 살든지 간에 이제는 여러분 나이가 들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는 하나님 앞에 설 것도 두려워서도 정신 차려 살겠지만, 여러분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후손이 있잖아요. 지금까지 술 먹고 쉽게 해서 깽판 치면서 살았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60, 70, 80 살 만큼 살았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후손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새롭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살 만큼 살았으면 이제는 인생을 말이죠, 어떤 게 의미 있는 인생인지, 내 인생의 마무리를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 말이죠, 한번 생각해 볼 나이가 아니냐는 거예요. 지금까지 말이야 허랑방탕하게 살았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내가 나이 든 입장에서 내가 이제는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게 아니지. 내가 잠시 잠깐이면 다른 사람 세상 떠날 나이가 다 됐는데 정말 한번 여러분이 하나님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인간적인 도리를 생각해서 이제는 새로운 마음으로 삶의 의미가 무엇이고 정말 가족을 한번 더 생각해보고 말이죠. 이웃도 한번 돌아보면서 그렇게 인생을 마무리 질 때가 되지 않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아멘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으면 더더군다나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의 지성이라고 하는 고 이어령 선생의 이 강의가 말이죠. 요즘 아주 정말 좋은 강의가 많아요. 이분이 그 따님의 권유로 말미암아 예수님 믿고 정말 기독교교회 또 안 믿는 사람에게 아주 좋은 영향을 끼치고 세상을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이 고 이어령 선생의 강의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느 귀족 한 사람이 유고인이라는 것이 발각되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거기서 면담을 하는데 면담자가 물었답니다. 부모님 당신은 살면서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살았는데 여기 생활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물었답니다. 그러자 이어령 선생 자신으로서도 있을 수가 없는 말이 나왔답니다. 그 실화는 다 기록된 거라는 거예요. 사실이라는 거예요. 이 귀부인이 한 얘기가 뭐냐면 나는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는 거예요. 내가 그냥 죽었더라면 인생이 뭔지 몰랐을 거다. 여기 와서 자기가 죽으면서도 빵을 나눠주는 사람이 있고 죽어가면서도 빵을 나눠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탐욕스럽게 그냥 내일 죽을 사람이 빵을 감추는 사람이 있고 내가 여태까지 몰랐는데 입에 빵이 들어오려면 얼마나 어렵게 먹어야 하는지 그걸 모르고 죽었으면 나는 태어난 게 아니었다. 여기 와서 고통을 통해서 비로소 나는 생명이 뭔지, 인생에 태어난 의미가 뭔지, 인생을 산다는 게 뭔지를 알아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런 강의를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요, 오늘날 말이죠, 우리나라 이 K-팝이라는 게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유행입니다. 뭐 여러 가지 말이죠, 연예인 이 기획사가 있는데 그중에 JYP라고 있습니다. 대표가 박진영이라고 하는 분인데 우리 클 사람이 다른가 봐요. 이 JYP 이 연예 기획사가 오늘날처럼 크지 않았을 때예요. 그런데 이 박진영 대표가 가수 그 비를 처음 만나서 비를 뭐 월드스타라고도 뭐 이야기를 합니다. 노래 잘 부르는 사람이죠. 근데 이 가수 비를 처음 만나서 하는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가 먼저 생각할 것은 저기 이름 없이 수고하는 스태프들에게 커피 한 잔 먼저 타 주는 것이고 청소하는 분들에게 먼저 감사를 잊지 않고 표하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클 사람은 뭐가 달라도 다르지 않습니까? 클 사람은 뭔가 달라도 달라요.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여러분 들어보면 예전에 살 만큼 살았어요. 그러면 이제는 나머지 인생을 뭔가 다르게 살아야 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앞으로도 나만을 생각하고 욕심을 챙기면서 말이죠. 남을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서 되겠습니까?
이제는 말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께 감사하고 이웃도 돌아볼 수 있는 삶을 살아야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솔로몬 왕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말이죠, 다윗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다윗에게는 말이죠, 출청한 아들들이 많았어요. 국민들에게도 인기를 얻는 그런 왕들이 많았어요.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은요, 그 엄마가 밧세바인데 이 다윗이 밧세바를 너무 사랑해서 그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준 것들이에요. 보면은요, 솔로몬은 거의 밑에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왕위를 딱 되고 나니까 두려운 거예요. 자기 형들도 있고, 그리고 이 많은 국민들을 어떻게 다스리시겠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1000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렸다는 얘기는 하루에 1000마리의 짐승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이야, 어마어마한 짐승을 드리고 나서 하나님이 말이죠, 그 제사를 받으시고 꿈속에 나타났다는 거 아니야. 솔로몬아, 내가 이렇게 1000번제를 드려서 나를 이렇게 기쁘게 했는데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이렇게 하나님이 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 하는 얘기가, 아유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말이죠, 순서 없이 갑자기 이렇게 왕이 돼서 이 나라와 민족을 다스릴 수 있는 그 힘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내게 지혜를 주셔서 백성들의 얘기도 잘 듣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잘 이끌어가시는 지혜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말이죠, 하나님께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이죠, 그 얘기를 딱 듣고 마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야, 너 권세, 부와 귀국, 오래 사는 것도 구하지 않고 단지 이렇게 지혜를 구하니 너무 합당하다 이거야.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고 부와 귀, 영화도 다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솔로몬이 말이죠, 부와 귀, 지혜가 넘치다 보니까 아주 강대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나라가 강대한 나라가 되다 보니까 이 주위에 있는 많은 나라들과 평화롭게 지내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 나라에 있는 그 여인들을 말이죠, 정략적으로 결혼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여러 나라에 이렇게 말이죠, 부인들 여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정략적으로 결혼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 여자 잘 만나야 됩니다. 여자 잘못 만나서 패가망신한 사람도 있고 <laughs> 남자 잘못 만나서 패가망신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간에 잘 만나야 돼요. 그런데 이 솔로몬이 말이죠, 여러 나라하고 정략적으로 결혼하다 보니까 여자들을 말이죠, 이제 처첩으로 삼았습니다. 근데 이 여자들이 혼자 온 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믿는 우상도 같이 들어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말이죠, 이 여자가 말이죠, 또 베개머리에서 사바사바 되면 안 넘어갈 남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 이렇게 여자들 여럿이 말이죠, 결혼을 해서 이 여자들이 혼자 일어나 자기들이 믿는 우상들을 끌어들이다 보니까 다윗이 거기에 넘어간 거예요. 시작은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시작했던 양반인데 이거 여러 여자들 만나보니까 말이죠. 그 여자들이 끌고 온 우상을 숭배해서 이 젊은 시절에 말이죠, 하나님을 떠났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떠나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여러분 지난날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 없는 삶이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 없이 살았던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생 말년이에요. 그래서 기록한 것이 전도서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전도서를 기록하면서 다음과 같이 시작합니다. 전도서 1장 1절로 3절에 보니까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여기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은 솔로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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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더라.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것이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2장 22절로 23절에 보니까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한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니 이것도 헛되도다. 여러분이요, 이거는요 솔로몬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오늘날 말이야 하나님 없이 살던 모든 사람의 사실 고백이에요. 여러분들 인생 60, 70, 80 살았잖아요. 나름대로 인생 열심히 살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남는 게 뭐가 있어요? 몸은 병들고 자녀들은 말이죠 돈 없다고 떠나고 말이죠. 예? 그리고 이제 죽은 날만 기다리는 신세가 되었으니 여러분 솔직한 의미로 말이죠, 열심히 세상을 위해서 살았다고 하더라도 가족을 위해서 살았다, 남는 게 뭐가 있어요? 은퇴하고 집에 들어가면 말이죠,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부인이에요. 수고했으면 말이죠 잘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잘해주는 부인이 대부분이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을 위해서 암만 수고하고 그래도 하나님 없이 수고한 모든 것이 헛될 뿐이라는 거예요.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솔로몬 왕이 하는 말이 사람의 마땅한 본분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서 12장 13절에 보니까 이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그렇게 그의 명령들을 따라 살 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한번 이 내용을 보면 여러분이 조금 이거 이해하기 좀 어려운데 이런 부분이 좀 있는데요. 여기 한번 잘 보십시오. 미가서라고 하는 부분에 보면은 우리에게 말이죠, 아주 의미심장한 그런 말씀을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미가서 보니까 미가서 6장입니다.
미가서 6장 그리고 여기 3절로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미가서에 보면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합니다. 뭐라고 불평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뭐 자신들에게 해준 것도 없이 자기들을 괴롭게만 하는 분이라고 불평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미가서 6장 3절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거기 화면에 나오죠? 한번 좀 읽겠습니다. 자, 3절 이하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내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이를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자, 다시 3절을 보겠습니다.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뭐 해준 것 없이 말이죠. 우리를 말이야 피곤하게 하고, 여기 괴롭게 한 것밖에 뭐 있느냐. 이랬더니 하나님께서 열불이 나갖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 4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내느니라. 너희들이 내가 너희를 괴롭게 했다고 얘기하는데 너희들이 역사를 몰라서 하는 얘기다 이게야. 내가 너희들이 말이죠 애굽의 종노릇 하는 데서 너희를 구원하는 거 왜 모르냐 이거야. 나는 좋으신 하나님인데 왜 모르냐 이거야. 너희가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괴롭게 한다고 생각하는데 무슨 얘기하냐 이거야. 너 과거를 한번 보라 이거야. 내가 너 종노릇 하는 데서 애굽에서 끄집어내서 너희를 속량해서 이 모세 아론 미리암을 통해서 출애굽시키는 걸 왜 모르냐 이거야. 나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거 너희들처럼 생각하시게 하기에 내가 너희를 괴롭게 하는 건 하나님이 아니야 이거예요. 그러면서 또 5절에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 길갈까지 이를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너희가 알리라. 요거는요 설명이 좀 묘합니다. 자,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속량한 좋으신 하나님을 얘기하면서 5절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이 얘기는 뭐냐면요. 자, 설명 한번 들어보면 재밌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말이죠. 가는 곳마다 연장연승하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압왕 발락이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발람이라고 하면 그 당시에는 유명한 아마 주술사나 뭐 이런 이게 영향력 있는 그런 아마 점치는 사람, 뭐 주술사가 있었던 모양이야. 그 발람에게 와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좀 저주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 발람이 말이죠, 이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꾸어 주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축복하게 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하라고 그렇게 했던 것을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주술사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발람에게 너 이스라엘 민족 저주하지 말라, 축복하라, 이렇게 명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 세상은 마귀가 우리에게 말이야 저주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저주를 말이죠, 우리에게 축복의 상황으로 바꿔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오는 것을 죽이고 멸망시키려는데 내가 온 것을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저주를 받기 위해서 마귀가 저주하려는 것도 축복으로 바꿔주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여기에 보면 말이죠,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죠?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이거는 뭐냐면 요단 동편에 싯딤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까지 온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요단강 동쪽 싯딤 비롯해서 요단강 동쪽을 먼저 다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성 길갈에 진을 치고 그 다음에 여리고성을 점령하면서 요단강 서쪽 지역도 다 점령을 합니다. 보라 이거야. 너희들이 가나안 정복하러 갈 때 요단강 동쪽 지역도 내가 다 정복했고 요단강을 건너 길갈을 시작해서 요단강 서쪽도 내가 다 정복하지 않고 정복해서 내가 약속했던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지 않았느냐 이게요. 내가 이렇게 내가 좋으신 하나님인데 어찌해서 내가 너희를 괴롭게 하는 하나님으로 알고 있느냐 이게요. 이렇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놓친 게 뭐냐면 역사를 잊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놀라운 역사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행하셨는데 그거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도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오늘날 이렇게 여러분이 살아있고 형편이 어떻든지 간에 여기 서울역에 와서 말씀을 드렸던 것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여러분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여러분이 살아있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여기 아멘이 없어요? 이럴 때는 아멘 한번 해야죠. 여러분이요, 비록 여기 노숙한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요, 어떻든 간에 서울역에 와서 이렇게 생기고 있고 건강 주신 서울역에 와서 말씀을 듣게 하는 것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좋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행하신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회복시키면서 이렇게 내가 좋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와 같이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들을 따라 살 때 이 세상에 필요한 모든 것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먹고 마시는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문제가 됐어요. 예수님을 쫓아다니다 보니까 고기잡이도 못하고 현실적인 문제가 따라온 거예요. 무엇을 먹을는지 무엇을 입을는지 자기들에게 뭐 이거 돈도 줘야 되는데 이게 어려운 모양이에요. 궁시렁대기 시작한 거예요. 이 마태복음 6장에 예수님께서 말이죠. 이런 분위기를 딱 하고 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제자들 보니까 야, 너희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렇게 서로들 이야기하는데 보라 이거예요. 그 공중에 나는 새가 노동하는 거 봤냐 이거예요. 그리고 드럽힌 백합화가 그 정말 얼마나 화려한 옷으로 옷을 입느냐, 화려한 색으로. 이 드럽힌 말의 백합화가 막 옷 만드냐고 길싸움하는 거 봤냐 이게. 여러분, 공중에 나는 새와 드럽힌 백합화도 하나님께서 다 입히시고 먹이시는데 하물며 너희가 뭐냐 이게요. 예수님께서 답답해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 이거예요. 구하라 이거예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가 세상에서 살 때도 회사에 들어가서 직장생활 하잖아요. 직장생활을 해도 결국은 그 회사 주인의 의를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니에요? 회사의 영광을 위해서 회사 잘 되라고 일하는 거 아니에요? 성실하게 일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회사를 위해서 성실하게 일하면 여러분 때때로 월급 주지 않아요. 월급 주지 않아요. 월급은 똑같은 거예요. 회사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면 회사 소유주가 사장이 여러분의 월급 주는 거예요. 영원육간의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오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께서 정신없이 영원육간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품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삶의 원리를 알아야죠. 원리를. 예수님을 만나서 겨우 병이라 고침받고 축복이라 받고 여러 부분적으로도 필요하죠. 그러나 그런 것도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삶의 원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면 여러분의 영혼육간의 모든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좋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노년을 만난 모든 분들은 인생의 끝자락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뜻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좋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런 삶을 못 살았다고 한다면 삶의 끝자락에 와서라도 최소한 이런 삶으로 살아야 되겠다고 삶의 변화를 줘야 되지 않습니까? 허구한 날 나만 먹고 살겠다고 술 먹고 두들겨 부시고 그렇게 말이야 인생을 살아서 되겠느냐 이게요. 젊었을 때 한때는 그렇다고 봅니다. 인생 끝자락에 와서 여러분 살 만큼 살았잖아요. 60, 70까지. 볼 게 뭐 있어요? 이제는 그냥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이젠 바뀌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더군다나 예수 믿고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한 번 더 챙기고 가족을 더 돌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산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겠느냐. 이러한 인생을 살 때 하나님께서 영혼육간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럴 때 노년의 삶이 영혼육간에 풍성한 삶으로 바뀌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놀라운 인생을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